공원에서 공개구혼을 한다고? 중국 교환학생 37일차. 오늘은 청두에 갑니다. 3일이라 그런지 홍차오 공항이 한가해요. 캐리어 크기가 제각각이죠. KK. 해가 뜨고 있어요. 예쁘당. 이 비행기가 중국에서 만든 거래요. 허허. 국내선에만 쓰이는데 이게 걸리다니. 기내식 RJD 맛없어서 기절했어요. 24인치 캐리어 바퀴가 깨져서 28인치 챙겼더니 한 칸이 비었어요. 청두는 지하철 손잡이도 판다네. 귀여워. 인민공원 왔는데 사람 존돈단이 많아요. 유명한 거 골라 먹어줬어요. 이게 그 유명한 공개구혼 코너입니다. 나이, 키, 스펙, 원하는 배우자 모습을 상세히 다 적어두고 심지어 사진도 붙여둡니다. 너무너무 많아서 놀랐어요. 아저씨가 예술을 하고 계셨습니다. 콴자이 샹쯔에 왔어요. 사람 많아서 죽겠습니다. 이 아기 개웃기죠? 판다가 너무 많아서 약간 징그러울 정도예요. 저녁은 마파두부 원조 가게에 왔어요. 와, 진짜 존맛탱입니다. 제가 사랑하는 요거트 먹으러 왔어요. 길림에서 먹어보고 1년 동안 그리워했거든요. 아침부터 목감기 기운이 있길래 약국에 들러봤어요. 이 약이 유명하대요. 빨대 꽂아서 마시는 게 신기했어요. 그럼 안녕.